재미있게 듣는 어린이를 위한 천로역정. 세 번째 이야기, 도덕마을을 벗어나서. 매끈은 믿음의 뒤를 졸졸 따라오며 쉬지 않고 말을 건네요. 저 도덕마을에 가면 그런 무거운 짐을 지고 땀을 흘릴 필요가 없어요. 참 살기 좋아요. 행복하게 말이죠. 이 무거운 짐을 벗을 수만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행복하겠습니다. 그렇다 뿐이겠어요. 믿음씨가 망할 도시에서 이렇게 찾아온 보람이 있죠. 잘하셨어요. 그런데 매끈이 늘어놓는 말이 어딘지 믿음직스럽지가 않았어요. 그래도 짐이 너무 무거워서 그의 말을 듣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이 길 곧바로 저 큰 길로 걸어가시면 돼요. 네. 힘들다. 믿음은 절름거리며 혼잣말했어요. 먼 길을 걸어온 탓에 믿음은 신발도 다 해져서 다섯 발가락이 다 보였죠. 얼마나 걸었는지 가까워 보이던 도덕마을에 도착하기도 전에 어두워져 버렸어요. 믿음은 울상이 되었죠. 배도 고프고 잘 곳도 없고 정말 딱한 신세가 되었어요. 그래도 가야지. 도덕마을에만 가면 편히 쉬게 될 거야. 그런데 이게 웬일일까요? 얼마를 갔더니 절벽이 떡하니 믿음의 앞을 가로막고 있었어요. 지진이라도 난 것처럼 무서운 소리가 어두운 산에서 들려왔어요. 가는 길은 분명히 큰 길이라고 했는데. 그래도 도덕마을에만 가면 행복할 수 있다는 매끈의 말을 떠올리며 믿음은 절벽을 타고 올라가 보려고 애썼습니다. 그러나 믿음은 보기 좋게 나동그라지고 말았죠. 믿음은 무거운 짐에 깔려서 일어날 힘조차 없었어요.
아, 차라리 망할 도시에서 그냥 살걸. 편한 삶을 찾아 도덕마을로 가다가 내가 이렇게 죽게 되는구나.
그때였어요.
아니, 이 사람은 믿음씨가 아닙니까? 정신 차려요! 믿음씨!
여기가...
여긴 도덕마을로 가는 길이요. 이제 정신이 들었소?
전도자님.
아휴, 아무래도 이 길에서 고생하는 사람이 있을 것 같아 와봤더니 천만다행입니다. 어서 일어나시지요. 빨리 바른 길로 다시 걸어갑시다.
믿음은 전도자의 부축을 받으며 일어났어요.
큰일 날 뻔했습니다. 내 말을 잊으셨습니까? 행복한 곳으로 가는 길은 좁은 길이라고 하지 않았던가요? 부끄럽습니다. 짐이 너무 무거워서 하루라도 좀 빨리 벗어보려다가 그만 넓고 편한 길이라고 했을 때 깨달았어야 했는데 제가 너무 미련했어요. 잘못을 깨달았으니 됐습니다. 당신이 가야 할 곳은 시온산인데 조금만 더 가면 굳게 닫힌 문이 있을 것입니다. 그 좁은 문을 통해 바른 길을 찾아가시지요. 도덕마을은 결코 행복한 곳이 아닙니다. 누가 꾀더라도 귀를 기울여서는 안 되지요. 부디 실수하지 말고 가십시오.
믿음은 전도자의 말을 마음에 새기고 또다시 길을 떠났어요. 전도자는 떠나는 믿음의 등을 툭툭 두드려 주었죠.
어린이를 위한 천로역정 첫 번째 퀴즈. 도덕마을로 가면 그 무거운 죄짐을 벗을 수 있었을까요? 1번 있다, 2번 없다. 정답은? 정답은 2번 없다. 어린이를 위한 천로역정 두 번째 퀴즈. 다시 나타난 전도자가 믿음에게 가야 한다고 말해준 곳은 어디일까요? 1번 한라산, 2번 지리산, 3번 시온산. 정답은? <laughs> 너무 쉽다. 정답은 3번 시온산. 도덕마을은 법을 지키면서 착하게 사는 마을이 아니었을까? 법을 지키면서 착하게 사는 게 천국으로 가는 답은 아니었던 것 같아. 그럼 어디로 가야 믿음은 이 무거운 짐을 벗어낼 수 있을까? 믿음의 다음 여정이 너무 기대된다. 어린이를 위한 천로역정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